이번에 또 불후의 명곡에서도 이게 또 이찬원 씨가 예전에도 이렇게 소속사와 이렇게 또 이렇게 뭐 계약 기간이 좀 얼마 남지 않았었다 하니까 이한별 씨라고, 이한별 씨가 가수이자 사실 소속사 대표예요. 허각 씨도 이렇게 소속하고 있는, 그러니까 계속 러브콜을 대놓고 했었다라고 또 그거 이번에도 불후의 명곡에서도 그 얘기, 예, 호시탐탐 괜찮은 아티스트들이 이렇게 또 깨알 어필을 하고 있는데, 또 이찬원 씨도 그렇게 이찬원 씨에게도 어필을 한 적이 있다 그래가지고 그거 얘기를 했더니 소속사 대표님이 바로 연락이 왔다라고 할 정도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요. 아, 셀럽 병사 때 얼굴에 많이 피곤해 보였다. 아, 마음이 안 좋았다, 배국자님 이러는데, 아, 이 정말 살인적인 스케줄을 가지고 있는 슈퍼스타급 그런 연예인들 같은 경우는 보면은 갑자기 뭐 뒤집히기도 하고 입술이 다 부르터 있기도 하고 그러는데, 이찬원 씨가 간혹 그런 모습을 또 보일 때가 있죠. 이게 메이크업으로 커버가 안 될 때가 있어요. 그만큼 좀 여러 가지 그런 일정들 때문에 잠을 줄이고, 아, 이렇게 또 방송에 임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상당히 쉽지 않죠. 아마 잠도 줄이고요. 이게 방송 스튜디오에서 나와서 방송을 한다는 건 수많은 조명이 아주 밝게 때리고 있을 때 새벽인지 낮인지 모를 정도로 항상 좋은 에너지를 줘야 되기 때문에 이게 기력이나 이런 것들이 진짜 프로 방송인이라면 더 그렇잖아요. 이찬원 씨는 계속 텐션을 유지하는, 에너지를 유지하는 그런 것들에 지친 기색 없이 보이려고 노력을 하기 때문에 아마 그런 소모는 당연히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아마 그래도 중간중간에 아직 젊음이 있고 이찬원 씨만의 체력적인 회복력이 너무나 빠르기 때문에 이 콘서트, 참가 콘서트를 할 때도 그렇고 계속 계속 좋은 가창력과 목소리와 그리고 체력을 보여줬죠. 그런 것들은 이찬원 씨의 또 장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이렇게 라이브를 할 때도 앵콜송을 그렇게 할 수 있는 거예요. 아무 가수나 그렇게 할 수 있는 그 스태미너는 아니에요. 저는 못합니다. 일단 <laughs> 저는, 예, 저도 뭐 그래도, 예, 한 스태미너 하는 가수다. 뭐 지금은 나이가 들어서 조금 그렇긴 하지만 좀 살이지만 그렇게 생각했는데 이찬원 씨 못 따라가요. 이찬원 씨 정도의 스케줄인 적도 없고 사실은 이찬원 씨의 스케줄에서 그런 3시간 이상의 라이브 콘서트를 전국 투어를 한다. 어땠을까 상상해봐도 상상이 안 돼요. 정말 대단한 퀄리티죠. 그렇죠? 장민호 형아와 같이 함께 민원만족의 한 제2 버전으로, 방송 버전으로 잘생긴 트롯이 좀 이렇게 그런 케미로 이렇게 또 같이 함께 할 것 같은데, 두 사람의 케미도 사실 이찬원 씨와 함께 뭐 이찬원 씨 그 진행으로 그냥 꽉 채워가지고 잡고 가고, 그죠? 그리고 또 약간 형을 살짝 친하면서 놀리는 재미 그게 있어요. 이찬원 씨가 재치 있게, 뭐 이렇게 짓궂게 하진 않고 재미있게 이렇게 또 같이 함께하고, 또 장민호 씨는 그거 또 받아주면서 같이 이렇게 또 케미 있게 가는 그런 게 재밌잖아요. 두 사람이 상당히 또 이렇게 뭔가 척척 맞아요. 잘생긴 트롯을 같이 함께하고 있는데 이번에 라인업이 공개가 됐어요. 근데 좀 상당히 의외더라고요. 예, 나는 그게 또 약간 신인 트롯스타인 줄 알았는데 제 생각이 너무 착오였던 거죠. 그러면 너무 좀 약간 뻔하잖아요. 그러면 뭐 기존에 있었던 오디션 프로그램하고 아니면 뭐 트로트 프로그램하고 좀 다를 바 없으니까 뭐 라인업이 깜짝 놀랐어요. 추성훈 씨가 나와요. <laughs> 추성훈 씨도 나오고 그 배우 있잖아요. 언년아, 예. 아, 이거 장혁 씨가 이렇게 트롯에 욕심이 있었는지 몰랐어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보면 영화 배우들이 많아요. 배우들이 꽤나 드라마에서도 여러분들 안방극장에서 많이 보셨던 인교진 씨부터 해서 뭐 정겨운 씨, 뭐 아주 그냥 반가운 스타들이 같이 함께, 네. 그리고 또 그 펜싱 선수 김준호 씨도 나와요. 기대되는 분들이 뮤지컬 배우도 나오고, 예, 추성훈 씨가 제가 이렇게 요즘에 너무 재밌게 보고 있는데 그 유튜브도 찍으시고, 근데 노래를 잘하세요. 원래 노래에 좀 재능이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것을 이번에 좀 약간 뭐 약간 섹시하게, 예, 남자의 섹시함으로 좀 건강미로 추성훈 씨가 좀 이렇게 약간 보여주면 어떨까 이런데, 그거를 이제 좀 티칭을 해주는 것 같아요. 이찬원 씨하고 장민호 씨가 프로듀서가 된다고 하니까 이 사람들을 최대한 이 성대만큼은 잘생기게 업그레이드를 시켜주겠다. 그래서 약간 또 트레이닝도 하고 좀 이렇게 코칭도 하고 멋있게 만들어주는 그거 재밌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음반도 나오겠죠. 그쵸? 음반도 나오고 또 이분들도 잘 되시는 분들이 좀 활동도 할 텐데, 이찬원 씨가 그러니까 곡도 줄 수도 있는 거잖아요. 작곡도 꽤 하니까. 그래서 이렇게 어떻게 보면 또 이찬원 표 신곡이 또 이렇게 발표되는 거 아닌가? 그들의 목소리로. 그런 것도 그냥 좀 그냥 제 그냥 예상입니다만은 아닐 수도 있고요. 이렇게 또 기대가 됩니다. 이 2월 달에 TVN을 통해서 TVN 스토리와 함께 잘생긴 트로트 한번 기대를 해보자고요. 한번 재밌게 한번 열어가 봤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주 목요일 23일 KBS 설특집의 단독 MC 사전 녹화가 있습니다. 네, 방청 신청 해놓는데 꼭 당첨 되시길 또 한번 바래 보면서요. 이찬원 씨가 그런 설에도 바쁘고, 네, 설 특집도 상당히 트롯 대잔치에서 이번에 상당 많은 트롯 스타들과 같이 함께 대거 출연을 하잖아요. 같이 출연을 하면서 설 특집에서 이렇게 또 단독 MC로서 같이 함께 하게 되었습니다. KBS의 연예 대상이자 KBS 아들이기 때문에 단독 MC로서 이번에 또 설 특집을 통해서 어떻게 할 것인가 아주 멋진 진행과 그런 실력으로 같이 또 이렇게 보여주실 것 같고요. 이번에 볼런티어라고 또 설에 또 이제 축구 해설가로도 나오잖아요. 그거 상당히 또 기대가 돼요. 우리 야구 전문가가 이 스포츠 전문가로 이제 거듭나는 거예요. 야구만 잘하는 게 아니고 야구 해설만 잘하는 게 아니고 축구 해설까지 마스터한다. 그러면 이제 뭐 점점 스포츠 전문가로서도 이찬원 씨가 대활약을 이번에 할 것 같고 설특집에 상당히 올설에 이찬원 씨로 가득한 행복한 시간들. 이번에 또 불후의 명곡에서도 이게 또 이찬원 씨가 예전에도 이렇게 소속사와 이렇게 또 이렇게 뭐 계약 기간이 좀 얼마 남지 않았었다 하니까 이한별 씨라고, 이한별 씨가 가수이자 사실 소속사 대표예요. 허각 씨도 이렇게 소속하고 있는, 그러니까 계속 러브콜을 대놓고 했었다라고 또 그거 이번에도 불후의 명곡에서도 그 얘기, 예, 호시탐탐 괜찮은 아티스트들이 이렇게 또 깨알 어필을 하고 있는데 또 이찬원 씨 또 그렇게 이찬원 씨에게도 어필을 한 적이 있다 그래가지고 그거 얘기를 했더니 소속사 대표님이 바로 연락이 왔다라고 할 정도로. 그런데 이제 좀 뭐 이게 이찬원 씨 정도면 회사에서 상당한 큰 지금 인물이기 때문에 아마 그런 부분이 또 당연히 대표님이 불이 나게 연락이 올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다양한 곳에서 임한별 씨뿐만이 아니고 눈독 들이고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임한별 씨 맞아요. 제가 발음이 좀 셌나요? 아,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임한별 씨. 네, 잘 재계약이 됐군요. 아, 축하드립니다. 이건 사실 누가 축하를 해야 할 일이냐? 소속사 <laughs> 축하해야 될 일이에요. 사장님 정신 바짝 차려야 할 듯 배국자님 얘기하셨는데 그만큼 수많은 가능성과 그런 여러 가지들 속에서 이찬원 씨가 이 소속사와 같이 가기로 결정을 한 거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하면 아마 이찬원 씨 입장에서도 상당히 그 소속사에서도 좋은 조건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이찬원 씨가 원래도 뭐 대단한 또 존재였겠지만 아무래도 이찬원 씨가 좀 더 소리를 낼 수 있는 입지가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그만큼 이제 같이 함께 상생하고, 그리고 이찬원 씨의 조금 더 창작적인 그리고 아이디어적인 그리고 그런 의견들, 뭐 음반에서부터 해서 공연, 콘서트, 뭐 다양한 전반 분야에서 아마 더 또 이렇게 막강한 영향력을 또 행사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당연히 그랬으니까 뭐 다시 체결이 됐겠죠. 서로의 또 관계성도 있고 그렇습니다만은 이찬원 씨 서포트 해주는 그런 것들도 시스템도 너무나 이렇게 좋았기 때문에 또 이찬원 씨도 가지 않을까, 의리로 또 그런 생각도 듭니다. 아, 그냥 뭐 제 생각이고요. 그럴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잘 됐네요. 또 넥스트 이찬원 씨의 아티스트로서의 또 더 무르익는 행보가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25년도 그리고 또 목소리나 음악성이나 또 창작적인 또 완성도 이런 것들이 가장 무르익을 그런 뭐 곡선으로 가면 거의 상승의 거의 끝, 뭐 상승의 거의 그 정점으로 향해 가고 있기 때문에 이찬원 씨는 정말 최고의 또 음반을 낸다면 최고의 또 그런 음악적인 풍부한 그런 메시지 그런 것들 작업들이 같이 함께 또 협업들이 더해지지 않을까? 자, 네, 음반은 어떻게 될지 몰라요. 준비하다가도 다 뒤엎고 다시 한번 수정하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계획대로 이렇게 딱 짜맞춰서 음악이란 창작물이 흘러가지 않고 또 협업하다 보면은 또 더 좋은 게 나오다가 또 어떤 또 뮤지션이 같이 합류하기도 하고 그렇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뭐 이렇게 그런 또 임박하면 또 이찬원 씨가 또 소속사를 통해서 좋은 또 넌지시 알려주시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일단은 뭐 명절 내내 아주 그냥 이찬원 설특집으로 함께 또 기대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트롯 대잔치의 MC로서도 정말 대잔치, 정말 힘내는 잔치죠. 어떻게 보면 우리가 위로의 잔치기도 하고 국민들의 마음속에 또 KBS가 큰 마음을 먹고 이찬원을 내세워서 MC로서 또 이찬원 씨가 그런 또 행복감을 또 수많은 아티스트도 함께 또 이렇게 행복감을 주고 또 볼런티어로 또 설득집으로 같이 함께 또 축구 경기를 통해서 또 캐스터로서 행복을 주고 또 이찬원 씨의 재능으로 행복감 주는 설특집 그런 시간들 되지 않을까 여러분들 아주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